민주당은 월요일 당무회의를 열어 더불어시민당과의 합당 절차에 돌입을 하겠습니다. 곧 전당원 투표와 중앙위원회 개최, 양당 합동회의 등을 거쳐서 합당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더불어시민당은 연동형 비례제 취지를 최대한 살리기 위해 만든 연합정당입니다. 이제 역할이 다했으니 연합을 해산하고 시민당 비례대표 뒷번호가 민주당 의원들이라는 점에서 양당의 합당은 당연한 것입니다. 다만 꼼수 위성정당으로 선거제 개혁 취지를 훼손한 미래통합당이 미래한국당으로 다시금 꼼수 위성교섭단체를 만들어 이십일 대 국회를 시작부터 파행과 탈법으로 만들지 않을까 우려가 큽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완전히 새로운 국회가 되어야 합니다. 만약 우려와 같은 일이 벌어진다면 민주당은 이십일 대 국회를 정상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특단의 대응을 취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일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상입니다.